정치 이야기는 우리 일타뉴스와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석이 오곡백과로 풍성한 시간이라면 정치판도 정말 굵직한 사건들로 참 다사다난했던 것 같은데요. 숨가쁘게 달려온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부터 삼 분기까지 정말 수많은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우선 오늘은 특별히 두 분과 함께 추석 특집으로 그동안 일타뉴스에서 다뤄왔던 여러 가지 이슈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정치 이슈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위원님, 이 두 분 가장 기억에 남는 손꼽을 정치 이슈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아무래도 올해는 그 사월에 헌법재판소에 탄핵 심판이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그 자리에서 떠났고, 그리고 그로 인해서 유월에 대선이 있어서 이재명 대통령이 뭐 탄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뭐 더 굵직한 뉴스를 꼽으라면은 꼽기 어려울 정도로 올해는 그 두 뉴스가 가장 컸지 않나 싶은데, 그 두 뉴스가 결과한 지금 오늘의 추석 현실을 보면 국민들께서 야, 이게 또 탄핵 또 괜히 했구나, 탄핵해서 또 바꿔봤자 또 뭐 그보다 더 못한 거 아니냐, 그런 좀 한탄과 탄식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올해 추석 밥상에서도 앉으신 분들이 송편 먹으면서 전부 다 야, 이 나라는 더 어지럽고 탄핵해서 바꿔봤다니만 뭐 사법부 대법원까지 거 법원장 나오라 그래 뭐 이런 식으로 뭐 폭력적으로 삼권 분립을 훼손하고 그런 행태를 보이는 것을 봤을 때 참 국민들께서 야, 이게 탄핵이 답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셨을 겁니다. 이게 탄핵처럼 이렇게 혁명적인 정치 일정을 만들어 놔봐야 또 새로운 권력이 나온다 해도 그 새로운 권력이 새로운 것이 아니고 더 타락한 권력일 수도 있다. 더 무지한 권력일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을 국민께서 아셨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박근혜 탄핵에서도 많이 배우셨을 텐데 우리 국민들이 자꾸 까먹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추석 밥상에서도 이재명 정부가 하는 혼자 하는 정치, 남을 밀어붙이는 정치, 그런 정치에 대해서 국민들께서 많이 속상해 하셨을 것 같은데 이제 추석이 지나면 좀 더 나아지리라는 생각을 좀 갖고 있는데 어떻게 나아질 것인지는 국민들께서 꾸지람을 좀 하시고 회초리를 좀 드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 모습을 보이신다면 정치가 좀 바뀔 것 같은데 참 추석 끝나고 한번 국민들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대표님도 말씀해 주시죠.
작년 십이월 삼일 계엄부터 시작해서 사월 달 윤석열 대통령 탄핵, 어, 유월 이재명 좌파 정권이 들어서고, 어, 우리나라는 아무튼 여러 가지 그 군사 독재도 겪어보고 민주화도 겪어보고 뭐 산업화 과정도 겪고 다 겪어봤지만은, 어, 문재인하고 또 다른 좌파 독재를 시대에 온 거예요. 이 좌파 독재의 시대는 어, 기본적인 헌법적 가치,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유시장을 뒤흔들어 버리잖아요. 자기들의 장기집권 업무를 위해서. 좌파들은 여러 분파들이 많지만은 대부분의 좌파들은 어, 연방제를 추종하고 사회주의를 추앙하는 좌파들이 많은데, 기본적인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사고, 어, 기본적인 어, 그, 그런 그 교육이 안 돼 있는 사람들로 인한 좌파 독재는 나라를 완전히 망하게 한다. 어, 자유시장 경제가 무너지는 모습이 보이죠. 거기에서 노란봉투법을 통해서 기업들이 기업할 수 없도록 만들어내죠. 어, 또 하나는 어, 지금 국회에서 방송통신법 장악해서 어, 소위 말하는 입법사법행정의 삼권 플러스 사권이라는 방송통신을 어, 장악하게 됐죠. 어, 그리고 지금 그 이번에 그 한미 이 관세 협상의 과정에서 드러난 거짓말, 그게 저들이 말하는 상황들을 우리가 이제 추석에서 와서 봐도 저렇게 거짓말을 해도 되는가. 그래서 저는 이재명 정권이 거짓말 정권이야. 국, 어, 민주당의 서영교의 거짓말도 어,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뻔뻔한 정권이다. 국민들을 바보로 아는, 실질적으로 보면 저것들이 바본데 국민들을 바보로 알고 있는 그러한 거짓말 정권, 그것도 체제를 무너뜨리는 좌파 정권의 시대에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 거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어, 이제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첫째는 관심을 가지자. 두 번째는 어떠한 행동으로 갈 거냐. 어, 세 번째는 어, 그러한 행동을 위한 어, 나름대로의 에, 정당이면 정당, 단체면 단체에 대한 그런 힘을 실어주는 그러한 모습들을 해나가야 되지 않느냐. 그렇지 않고는 어, 추석 명절이 지난다 해도 어, 국회의 입법 독재, 이재명의 장기 집권 어, 업무 독재를 막을 수는 없을 것 같다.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고심하고 또 고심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